안녕하세요. 홍천 그루터기 농원입니다. 어, 오늘이 어, 칠월 십일일, 어, 오늘 이제 초복날인데요. 어, 드디어 찰옥수수를 이제 대대적으로 수확을 합니다. 어, 그동안 이제 한 대여섯 개씩 따, 따다가 이제 오늘 어, 이게 삼월 이십팔일 날 파종을 하고, 어, 그리고 이제 사월 십칠일 날 저희가 이제 정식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 백육 일, 백칠 일 막 그렇게 돼가거든요. 그러니까, 어, 파종하고 나서 한 백십 일 그 전후 한 백오 일에서 백십 일 그 정도. 그런데 이제 토질 때, 토질에 따라서 틀리고, 예, 그 해 이제 날씨에 따라 다르지만 이제 그 정도 백십 일 정도 되면은, 어, 찰옥수수 수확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이렇게 찰옥수수 수확하는 것을 되게 보여드립니다. 어, 찰옥수수 수확할 때는 이, 이런 것이 막 얼굴에, 얼굴에 닿고 그러면은 얼굴에 상처 나고 눈에 달면 눈 실명할 위기도 있고 그래가지고, 어, 여기다가 이제 머리에다가 모자를 쓰고, 그리고 나서 거기다 양배추망, 이제 마트 같은 데 가면은 양배추, 야채, 야채 코너에 가면 양배추망이 있으니까 양배추망 몇 개 갖다가 머리에다 쓰고, 어, 그리고 이제 찰옥수수를 땁니다. 그래서 오늘 그리고 나서 이제 박스 포장을 합니다. 아, 그동안 찰옥수수, 찰옥수수 때문에 이 고추들이 아이고 잘 못 컸는데 이제 찰옥수수를 따고, 어, 베어내면은 찰옥, 이제 고추들이 이제 무럭무럭 잘 자랄 것 같아요. 아, 고추들아. 자, 이제부터 찰옥수수를 한번 수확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머리에다가 모자를 쓰고, 어, 그리고 이제, 어, 야채 코너에 가서, 마트 야채 코너에 가서 양배추망, 양배추망이 좀 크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걸 쓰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조금 할 때는 요걸 이제 찰옥수수 딸 때 숫자를 세면서 이렇게 땀, 따면 됩니다. 이렇게 만져봐서, 만져봐서 좀 통통한 것들. 자, 이게 찰옥수수입니다. 홍천 찰옥수수.
잠깐. 자, 찰옥수수를 이렇게 잡고 밑으로 내릴 때 천천히 내리면 안 되고 좀 아니 순간적으로 확 내려야지 이게 뚝뚝 부러져요. 원래 똑똑 소리가 나야 되는데, 자, 이렇게 해서 찰옥수수를 땁니다. 그래도 아들이 새벽 시간에 이렇게 도와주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포장을 하고 있고, 그래도 쏟아내야지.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 박스 출하가 시작됩니다. 요거는 오십 개짜리, 그리고 저 안에는 삼십 개짜리. 자, 이게 홍천 찰옥수수입니다.
또 가지고 와야지. 포장하지.